오랜만에 맛있는 걸 먹으니까 되게 이상하다. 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은 불닭볶음면과 스팸, 계란후라이, 고추를 먹어볼 거예요. 제가 쌍마이크를 구입했어요. 오랜만에 쏘영의 은밀한 ASMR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 와, 진짜 맛있어요.
음. 음. 이게 낫겠어, 손이.
음. 오랜만에 맛있는 걸 먹으니까 되게 이상하다. 아, 아, 소스를 너무 많이 탔나? 맵네. 근데 되게 맛있게 매워요. 음.
아, 오랜만에 너무 맛있는 걸 먹어서 정신없이 먹었어요, 여러분. <laughs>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